안녕하세요. 액션스포츠 김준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카버보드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스트사와 카버보드가 콜라보레이션한 그러한 모델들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로스트 서핑 브랜드는 어, 서핑씬에서 굉장히 유명한 서핑 보드 전문 회사입니다. 어, 저는 이제 서핑을 탈 때 어, 레트로 버전의 피시 스타일의 서프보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건 두께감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스피드도 좀 잘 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어, 제 스타일에 맞는 그런 서프보드입니다. 이 보드도 마찬가지로 어, 로스트 서프보드의 가장 메인이 되는 피시 모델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로스트 보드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쉐입이 요런 이제 사이드 쉐입이 굉장히 대표적인 쉐입입니다. 그리고 concave도 굉장히 안정하게 되어 있고요. 그 테일 쪽에 이 부분도 굉장히 이쁘게 올라와져 있습니다. 이것도 이십구 점 오 인치라서 씨엑스 트럭을 사용하시는 거를 조금 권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루즈하게 원하시면은 요거보다는 씨엑스, 씨세븐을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레트로 라인입니다.